네, 오늘 본문에서는 지금 시인이 이제 큰 고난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십일 절 보시면 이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피곤하다고 하니까 뭐 단순히 뭐 지쳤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완전히 이제 소진되었다, 이제 탈진되었다, 이제 이런 수준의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시인이 팔십삼 절 보시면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 같이 되었습니다라는 이제 고백을 합니다. 이 연기 속의 가죽 부대가 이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 두 가지로 이제 보통은 학자들이 해석합니다. 이제 하나는 이제 쓸모 없어졌다. 그러니까 이제 연기에 완전히 그을려서 가죽 부대가 쓸모없게 된 것처럼 어 이제 나는 완전히 지치고 어 너무 시달려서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다. 이제 이런 고백으로 생각하고, 또 이제 한 부류는 이 가죽 부대가 그을린 것처럼 얼굴이 이제 까맣게 된 모습을 이제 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병환이 너무 심하면 이제 얼굴이 이제 완전히 까매지죠. 그래서 이제 건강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는 이제 죽기 직전이 된 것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팔십사 절 보시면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겠나이까 라고 하면서 이 시인이 이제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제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느낄 만큼 이제 심각한 상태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또한 팔십칠 절 보시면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라고 하면서 이제 나는 완전히 말, 망하였고 멸망당했다라고 생각할 만큼의 상태가 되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이제 그것은 대적자들 때문입니다. 이 팔십오 절 보시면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계속 이 백십구 편의 시인은 지금 교만한 자들이 나를 공격합니다. 법정에서 나를 어, 비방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 시인이 지금 어, 매우 큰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고 이제 느끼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느 정도의 고난이냐면 이 팔십오 절 후반부에 보시면 웅덩이를 팠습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대적자들이 마치 이 사냥감을 사냥하듯이 웅덩이를 파고, 또 구십오 절 보시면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봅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지금 나를 완전 사냥, 그 나를 아주 사냥하듯이 나를 여기저기로 몰고 웅덩이에다 집어넣고 이제 나를 완전히 멸망시키려고 하는 대적자들이 가득합니다라고 지금 시인이 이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어려움, 그러니까 악인들이 나를 공격하고 웅덩이를 파고 나를 엿보고, 그래서 나는 완전히 망가져서 이제는 얼굴이 새까매지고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이 보이는 이런 상황이 되면은 이제 보통 우리는 불평하기 십상이죠. 불평하고 때로는 우리도 사냥꾼이 되어서 너희가 나를 사냥했으니 나도 세상의 방식대로 너희를 좀 혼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의 시인은 그렇게 대처하지 않죠. 이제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좀 살펴보면 팔십삼 절 먼저 보시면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를 잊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나는 완전히 망하게 됐는데 나는 말씀을 잊지 않고 말씀대로 행하겠다라고 결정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사냥하고 똑같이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또 팔십, 어, 그 팔십육 절 보시면 어, 주의 모든 계명이 신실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전히 하나님 말씀은 신실하니 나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팔십칠 절에서도 어, 세상에서 거의 멸하게 되었으나 나는 멸망당할 것 같지만 나는 그래도 주님의 법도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또한 팔십팔 절 보시면 어, 마지막 그 후반부 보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 그러니까 말씀입니다. 말씀을 내가 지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사람은 이 고난 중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드러내는데 말씀을 끝까지 인내하고 붙잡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이 구덩이를 팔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세상의 방식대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기도하고 소망하는 삶, 불평하지 않는 삶을 지금 시인이 살아내고 있습니다. 어, 시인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그 큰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말씀을 붙잡을 수 있었는가? 그 믿음에 대해서 이제 팔십구 절의 이후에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팔십구 절에서 어, 읽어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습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시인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냐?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영원한 뿐 아니라 하늘에 굳게 섰다라고 믿습니다. 사실 이제 말씀은 서 있을 수가 없죠. 그런데 이제 말씀을 지금 의인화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이 믿음의 눈으로 볼 때 말씀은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게 하늘 위에 서 있는 존재, 즉 이제 재판장 앞에서 재판관이 서 있듯이 말씀이 서 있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공정하게 재판될 것을 지금 시인이 믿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십 절 보시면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말씀을 이루을 것을 저는 믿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습니다 라고 결단합니다. 또 구십육 절 보시면 어, 내가 보오니 모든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은 끝이 절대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의의 판결이 지금 이루어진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우리가 앞에서 봤던 칠십 절에서 이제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요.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은 마음이 기름졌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뚱뚱합니다. 그러니까 귀가 살쪄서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나는 여전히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다라고 지금 고백합니다. 심지어는 구십이 절 보시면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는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구십오 절 보시면 악인들이 멸하려고 하지만 나는 주의 증거들만 생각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만 생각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실 것을 믿고 악인들의 방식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소망하고 말씀 붙잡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저는 좀 이런 좀 상상을 해보는데요. 이렇게 이제 요새 이제 영상을 많이 보죠. 그래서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쇼츠라고 부르는 뭐 한 일 분, 삼 분 내외 이제 영상도 있고, 그다음 뭐 넷플릭스 같은 거 보면은 뭐 시즌 육, 칠짜리 뭐 대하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제 한 번에 다 절대 못 보고 한 뭐 몇 달 걸쳐서 봐야 되는. 근데 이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나라 가면 이제 그렇게 상영되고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상상을 좀 해봅니다. 이제 어떤 의미냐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기적을 구하죠. 이제 어려움이 생기면 이제 악인들이 구덩이 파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어, 재빨리 나타나셔서 이제 구원해 주시는 그런 스토리를 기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런 이 신앙을 이 쇼츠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성경에서 굳이 따지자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 중에 세 친구가 있죠. 이 세 친구들은 이제 풀무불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보여주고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한 장면으로 그 인생의 모든 신앙이 이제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짧은 쇼츠, 기적으로 끝나는 이제 스토리죠. 그런데 이제 반면에 이 다니엘과 세 친구 중에 다니엘은 좀 다릅니다. 다니엘은 풀무불 이기는 걸로 끝나질 않죠. 그 이후에 어떤 스토리가 나오냐면 육십이 다 돼서 총리가 됐는데 사자굴에서 던져짐을 당하는 스토리가 나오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더 중요한 스토리가 나오는데 이 다니엘이 기도하는 스토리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다니엘은 이, 이 예루살렘 멸망하는 것을 보고 와서 이제는 나이가 너무 늙어서 예루살렘에 귀환할 수 없는 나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예레미야가 칠십 년 뒤에 다시 이제 백성들이 돌아갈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깨닫고 그때부터 이제 기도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나는 예루살렘에 갈 수 없지만 나는 그래도 기도한다. 하나님 말씀 이루어질 것을 믿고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끝까지 기도한다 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스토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는 이루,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지 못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끝까지 기도하여서 결국엔 이제 다니엘의 기도대로 백성들이 귀환하죠. 그러니까 이 다니엘의 이 인생의 나이는 일정 기간에서 끝났지만 다니엘의 그 기도는 끝까지 이어져서 이루어지는 스토리로 이제 마무리가 되죠. 그래서 이 다니엘의 스토리는 세 친구들보다는 훨씬 긴 이제 대하 드라마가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근데 이제 어떤 신앙인으로 살 것인가? 우리가 뭐 쇼츠의 기적, 이제 우리 병이 나았다, 뭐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려웠는데 회복이 되었다, 이런 이제 기적의 삶도 참 멋있지만 사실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악인들이 구덩이를 파고 나를 사냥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 끝까지 기도하고 어, 나는 그 결말을 보지 못하고 죽을지라도 그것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멋지게 기록이 남는 그런 이제 대하 드라마의 주인공이 좀 더 멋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해봅니다. 여러분, 그 어떤 이렇게 신앙의 삶을 살아보시고 싶습니까? 예, 아마도 오늘 이제 기적을 구하시려고 오실 분들 많으실 텐데 어, 기적도 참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의 저자처럼 나는 말씀 붙잡고 끝까지 기도한다. 때로는 내 삶에서 이루는 거 못 볼지라도 나는 기도한다. 왜냐하면 말씀이 영원하고 하나님께서 신실하셔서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이다. 이런 믿음 가지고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여서 우리 시대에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이 다음 세대에 이루어지고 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별교회가 또한 든든하게 서고 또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서고 이런 역사가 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좀 소망합니다. 오늘 이제 그런 마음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오늘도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아, 그냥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시편의 저자가 악인의 공격에도 말씀을 신뢰하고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즐거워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도 이 시편의 저자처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말씀 붙잡고 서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짧은 기적의 주인공보다 끝까지 인내하고 소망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남는 우리 모든 밀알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